자리만 비켜준다면 난 드미트리에스만 빼고 이 세상 다 줄 거야! 어, 이 세상이 너 것이라면? 음, 좀 가르쳐줘. 어떻게 하면 어떤 될 수 있어? 드미트리한테 사랑을 사랑으로 비교할 거야?
행동 자체를 드라마틱하고 다이나믹하게 만들려면은 내가 지금은 어떻게 여기서 빠져나가야 될 상황이 있을 거고 혹은 여기서 기다려야 된다는 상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뭔가 누군가가 구조해주길 기다리거나 누군가가 구조를 안 해줄 것 같으니까 얼른 빨리 내려가야 된다 이런 선택을 한다던가 그런 선택지 중에 갈등 상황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따른 이제 문제들이 점점점 심각해지기 시작하면서 나타나는 나의 행동 변화들을 느껴보면서.
어떡할 거냐고.
아, 헬기, 헬기 타러 가야지.
뭘 또 헬기를 타러 가요?
아, 근데 내 생각에 아니 아니 내 생, 여기서 기다리는 게 제일 나아.
아, 위에 헬기.
저 여기 어떻게 올라왔는데 또 올라가자고?
저기 비상구 있네요. 저거 비상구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기다렸다가 구조 오면 그때 나가야지.
언제 내려가?
지금 뭐 어쩌자고.
아니, 여기가 지금 몇 층인데 구조가 올 줄 알고 기다려요.
아니, 이거 언제 내려가, 여기.
근데 진짜로
아니, 헬기가 올 거라니까. 헬기를 타면 우리 놓치시더라도 헬기를 타야 돼.
아니, 뭘 헬기가 올지 안 올지 어떻게 알아요?
여기가 지금 높지도 않은데 헬기가 어떻게 와요? 이거 진짜
오지 왜 안 와?
아니,
세 개에서 다섯.
지금 팔십육 층이에요. 근데 저기 창문에 지금 헬리콥터가 지금 앞에 있어요. 지금 구조하려고 앞에 있어요.
엥?
지금 유리창 깨야 돼요.
유리창을 깨라고 저요?
예, <laughs> 유리창 있으면 깨요. 예, 지금 헬리콥터 앞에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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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깨지 마 깨지 마.
왜요?
올라가면 되잖아. 빨리 안 가요? 왜 안 가?
아니, 올라가는 게 막히면 어떡할 건데요?
이거 어떻게 깨 이거를?
아니, 여기 거-
아, 망치
아니,
올라간다고 해서.
있겠지.
아 깨 깨 깨. 아유, 오케이 오케이. 빨리 깨봐. 어, 바닥이 먼저 깨지겠네. 빨리 빨리 깨봐.
아니, 그거 뭐 망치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저거 무조건
망치, 망치
망치가 어디 있냐고 지금 대응하려고 우리도 힘든데.
깨, 이 사람이. 왜 저한테만 화를 내는 거예요?
아, 빨리 깨, 지금 결정해서 가야 되는 사람 짜증나잖아.
아니, 저도 지금 몇 층이었는데.
망치, 망치 찾.
그럼 망치를 같이 찾으면 되지. 왜 저거 자꾸 깨라고 뭐라 그러시는 거냐고요, 지금?
이게 아니고 지금 우리
무슨 일이신가요?
다름이 아니라 저와 친분이 있던 돌아가신 남편께서 어음 두 장을 제게 주고 천이백 루블을 빌려가셨습니다. 내일 제가 토지은행에 이자를 갚아야 하니 오늘 부인께서 그 돈을 돌려주셨으면 하는데요.
천이백. 아니, 죄송합니다만 오늘 제가 가진 돈이 없어요. 이따가 시내에서 돌아오면 받으셔야 될 건 지불하도록 지시하겠지만 지금 제 남편이 돌아가신 지 곧 칠 개월 된 날이어서 금전적인 일에 관여하고 싶지 않은 기분이에요.
전 내일 이자를 못 갚으면 머리를 굴뚝에 처박게 될 것 같은 기분입니다. 제 영지가 차갑다 보니까요.
모레 돈을 드리겠.
그게 부인의 마지막 답변입니까?
네, 마지막 답변이에요.
돈을 갚으면 갑니다.
제가 우리나라 말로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저한테 지불할 돈이 없으니 모레까지 기다려달라고요.
아, 저야말로 우리나라 말로 말씀 이렇게 드렸습니다. 나한테 돈이 필요한 건 모레가 아니라
저한테 돈이 없는 걸 어떻게 해요? 정말 이상하시네요.
그러니까 지금 돈을 안 갚으신다고요? 네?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다. 아, 좋아요. 아, 그렇다면 돈 받을 때까지 여기 앉아 있겠습니다. 아, 뭐 모레 주시겠어요? 아, 좋습니다. 모레까지 그냥 이렇게 앉아 있을게요. 저 이렇게 앉아 있을게요.
예. 자, 좋아요. 결투합시다가 안 치려면은 여기 결의에 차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결투를 합시다. 이렇게 결투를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다가 표정이 그럼 어, 여자가 어, 뭐야? 어, 여자가 왜 결투를? 왜요? 제가 당신의 튼튼한 주먹과 거친 목소리 지녔다고 거, 겁낼 줄 아셨냐? 네? 당신은 정말 무식한 사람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야 <laughs> 결투요? 그래요. 합시다. 에? 전 누구든 열심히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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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은 이제 뭔가 화가 나는 텐션은 너무 좋은데 이제 행동 동사를 다시 한번 이제 검토를 하면서 뉘앙스를 좀 잡아보는 시간 다음 주에 가져보도록 할게요.
음.
아, 전 너무 좋았어요. 세 분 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자, 들어오시고요. 저기 계세요. 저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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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어. 어, 앞에 부분에 살짝 그 동선이 약간 순서가 다른 거 빼고는 좋았어요.
순서 달랐어요?
네.
얼굴이 안 보이는 거?
약간 정수리랑 여기 약간 손가락 비쳐서 보여서 아 이게 누가 봐도 토막난 시체구나 싶어서 근데 일단 피냄새 나니까 가짜는 아니고 일단 그냥
아, 응. 음, 응. 그쵸. 칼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표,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본인 칼이에요? 아니면은 처음 보는 칼?
그냥 모르는 칼.
모르는 칼?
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너무 좋았어요. 들어오시죠. 어. <laughs> 레디, 션.
일어난 거예요.
네.
너무 갑자기 감, 감성에 젖은 거예요.
새벽 감성.
감성에, 감성에 또 젖으셨구나.
네, 너무 슬픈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상황이.
예.
그래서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어, 어. 처음에 그러면 일어날 때에는 모기 때문에 깬 건가요? 어, 벌레 때문에?
네, 모기 때문에 깼는데
들어가시죠. 잘하셨어요. 아유, 좋아요, 좋아요.
저기.
생각하는 거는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어, 그게 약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무서운 게 좀 더 컸어요? 찾으려는 게 좀 더 컸어요?
아, 무서워.
무서운 게 컸죠. 그러면은 사실 찾으려는 행위를 굳이 안 해도 됐을 것 같아요. 우선 잘하셨습니다. 들어가시고요. 어, 그러니까 이게 그거예요. 막상 영화나 드라마랑 씨씨티비 찍히는 거랑 보면은 그 약간 묘하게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다른 게 뭐 주인공이나 어떤 누군가를 시점을 이제 감독이 그거를 의도해서 어떤 장면을 찍은 거랑 그냥 노골적으로 그냥 제삼자 입장에서 상황을 보여주는 거랑 되게 달라요. 근데 영화 같은 드라마 같은 입장에서는 되게 이, 이, 이거 인물이 움직이는 것 자체가 되게 생동감 있게 보이게끔 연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말 그대로 막 씨씨티비처럼 찍은 거는 제삼자 입장에서 찍은 거는 말 그대로 그냥 리얼이잖아요. 근데 그 리얼은 자기가 원하지 않으면은 안 움직이고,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걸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알바생이 심심이 보여요. 막 사장님 씨씨티비 차고 있는데 그러면 이 심심하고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막 여기서 춤춰요. 그러면 이게 춤출 만한 이유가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거를 억지로 뭔가 아 심심하네, 아 시간 안 간다, 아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냥 알바생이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laughs> 없는 것 같으면은 이렇게 춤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그게 내가 이 심심한 거를 그냥 재밌게 하려고 그냥 노력하는 거잖아요.
보는 분이 해야 되는데 아직 그 수속도 못했는데 어떻게 신고해. 지금 경제도 어려워서도 그렇고.
늘상 이제 이제 뭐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는데 배우하는 사람들이 모두 다 그러는데 끊지 못해요. 아, 한 번만 오늘 출근하는 거 아니었어? 이렇게 일찍 왔어? 이렇게 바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뚜룩 한단 말이에요. 그냥 거기서 이제 보고 느끼고 보고 느끼고를 감각을 하시면 좋아요.
그냥 우리 어디 전화해서 고발이라도 하자.